네, 불뱅입니다. 오늘 SSG랑 연습 경기가 있었습니다. 연습 게임에서 KBO 팀 첫 상대였거든요. 5대0 또 깔쌈하게 오늘 이겼습니다. 저기 오늘 SSG 라인업을 보시면 약간의 뭐 1.6군, 7군 정도의 그런 라인업을 구성을 했고, 우리 라인업은 1.4군 정도, 주전들이 포함된 1.4군 정도의 라인업이었습니다. 야, 근데 이거 오늘 경기를 봤는데 이제는 뭐 잘하는 게 아니라 아니 좀 무서울 정도예요, 정말로. 오늘 경기에서 스타트 피처 후라도 이어서 최원태 이어받았거든요. 후라도 최원태 오늘 완벽에 가깝게 정말 완벽스럽게 피칭을 이어나가줬고, 뒤에 이재익 이어받아서 한 이닝 깔끔하게 또 막아줬습니다. 뭐 그 다음 이닝에 육선엽이 등판해서 탈삼진 2개를 잡아냈겠습니다만 오늘 뭐 직구 제구가 말이 듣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만루 위기를 좀 만들어줬는데 저희 뭐 잘하는 거 아시죠? 네, 박주혁이 쿨베이스 상황에 구원 등판해서 어쩌라고 막았잖아 하면서 잘루 말루 만들어줬고, 다음 이닝 우승현, 김태훈으로 오늘 9회까지 실점 없이 영봉승을 또 거뒀습니다. 이게 뭐 연습 경기 리뷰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좀 하고 있는데, 최근 이 청백전을 포함해서 세 경기에서는 정말 깔끔한 경기를 좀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걱정되는 그런 느낌 또한 없어요. 네, 오늘 상대 SSG가 좌완 투수진들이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, 특히 오늘 4회였죠. 우리 차승준 2루타 시작으로 함수호의 2타점 선취득점도 가져왔고, 그 뒤에 이어서 디아즈의 타점으로 3대0, 8회의 만루 찬스에 오늘은 2회승이었습니다. 만루 찬스의 2타점, 그리고 오늘 2회승 대타로 나왔겠지만은 멀티히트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<laughs> 오늘 김성윤 선수가 좀 대주자로 나왔었거든요. 두 타석인가 들어갔었었는데 상대 2실책 그리고 2출루 2주루사 좀 기괴한 기록을 좀 보여주긴 했었습니다. 예, 좀 당황스럽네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심재훈이 핫했었는데 오늘은 좀 4타수 무안타였나? 예, 안타 없이 오늘 또 경기를 또 마무리 지었었고, 뭐 심재훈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보여줬던 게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합니다. 기대 이상으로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고, 뭐 아직까지 말 그대로 1년차 신인인데요. 안 그렇습니까? 제가 연습 경기 보면서 베테랑들을 제외하고 전역한 선수들 그리고 백업 선수들, 올 시즌의 신인들 열정을 좀 많이 보여준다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이 확실히 타석에서도 그리고 더그아웃에서도 많이 보이더라고요. 빨리 좀 개막이 와서 뚜껑을 좀 열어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뭐 아직까지 냉정하게 풀어야 될 숙제는 있다라고 봅니다. 불펜진들 필승조 찾기는 분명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임창민, 김태훈, 오승환, 김재윤 요체제로 가기보다는 향후를 위해서라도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, 원래 전력으로 정말 좋은 시기는 맞아요. 근데 젊은 투수진들한테도 기회를 좀 많이 주면서 뭐 예를 들어서 전역한 양창섭이라든지 뭐 6월에 전역하는 허윤동 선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신인 배찬승, 그리고 2년차 육선혁, 또 전역한 박주혁 선수, 뭐 요런 선수들한테도 경험을 좀 심어주면서 한 시즌을 좀 치렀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성적도 내면서 자연스럽게 좀 세대 교체가 되어가는 맛있는 그런 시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뭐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. 나바로 이후에 찾지 못한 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겁니다. 만약에 심재훈이 2루에서 자리를 잡아준다면 저희 센터 라인들 포수 강민호, 키스톤의 심재훈, 이재현, 센터의 김지찬, 1루에 이창용도 핫하잖아요. 3루에 김영웅, 차승준, 말해 뭐합니까? 정말 이 야수진들이 젊어지잖아. 요런 시즌이 조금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뭐 욕심이겠죠. 네, 오늘도 정말 든든하게 야구 한 그릇 딱 먹고 가는 것 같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 경기는 치직 플랫폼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치직으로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